안녕하세요. 저희는 타탄 레스큐.
타탄 레스큐!
자, 저희가 오늘 기부하러 온 곳은 바로 광진구청입니다.
네, 이번에 위시본 한국 총판을 맡고 있는 바른통상에서 사료 기부를 해주셨다고 해요.
아, 역시.
네.
근데 저희가 여기를 왜 오게 된 거죠?
우리 광진구, 그러니까 저희 동네 분들하고 작년 십이월에 크리스마스 날에 주민들하고 같이 힘 합쳐가지고 사료를 증정을 했던 적이 있는데, 또 최근에도 우리 코로나 때문에 좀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서 또 개인적으로 사료를 좀 소소하게 좀 기부를 했었어요.
아, 네.
오.
또 위시본 그 총판 사장님께서도 아, 본인도 좋은 일에 동참하고 싶다 그렇게
음,
아.
말씀하셔가지고, 아, 그러면은 우리 광진구청에도 한번 지원을 해보자 이렇게 선뜻 오케이 하셔가지고 오늘 오게 됐습니다.
네네. 아, 와.
와. 자, 그러면 사료를 기부하러 가봅시다.
와, 대포장도 갖고 왔네?
와, 진짜 커.
이십 킬로그램짜리. 앞에다가 좀 쓰시면, 예, 전부 다.
고양이 거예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자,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하나, 둘.
자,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저 광진구청에서 근무하는 동물관리팀장이고요.
오.
류성림이라고 합니다.
우, 류성림 팀장님. 자, 저희가 저희 타탄 레스큐가 어, 이제 기부를 끝내고 지금 궁금한 게 세 가지 정도가 있어서 질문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음. 네.
자, 첫 번째, 어, 저희가 이제 기부 받으신 사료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어, 기부해주신 사료는 정말 유익하게 쓰일 겁니다.
네네.
관내에 이제 길을 잃은 고양이나 어, 유기 동물들, 그런 동물들은 사료를 따로 공급받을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 관공서가 나서서 그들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기증받은 사료로 공급을 해주게 되죠.
네네. 오, 되게 좋은 곳에 쓰이네요.
어, 네.
네.
혹시 그 이제 광진구청에 유기견, 유기묘 이제 도움 요청이 많이 들어오나요?
어제도 들어왔습니다.
<laughs> 혹시 어떤 류의 요청이 많이 들어오나요?
<laughs> 어, 고양, 길고양이들이 너무 많아서 자기가 사비로 이렇게 어, 사료를 사서 주는데 너무 많이 돌보다 보니까 자기 재정 상태보다
음.
아유, 너무
더 많은,
아, 음,
착하시다.
네, 너무 착, 그러니까 마음이 쓰이니까 더 해주고 싶은데 못 해주니까 이제 저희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차, 찾아와서 이제 도움을 요청해도 저희가 이런 분들이 없으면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음. 아,
한 삼십 년 광진구 토백이기 때문에
음,
아유,
그래서 더 좀 마음이 더,
애정이 가는군요.
쓰이시겠죠.
예, 마음이 쓰이고, 올 겨울부터 유기동물들을 위해서 뭐 하는 행사라든지 뭐 그런 기획하고 있는 게 있는지.
음,
오, 행사.
음.
저희는 이제 유기동물이 빨리 새 주인을 찾았으면 좋겠거든요.
어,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입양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게 중요하죠.
음.
입양 활성화를 지원하는 사업을 새로 신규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유기동물 버려진, 그러니까 사지 말고 입양하자고
오,
음, 음, 네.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입양을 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입양비의 일부를 지원을 해주는 거죠.
음.
아.
미용도 해주고 중성화 수술도 해주고 이런 지원 사업.
어.
그러면 사는 것보다 더
그쵸,
그쵸,
입양을 많이
네.
그쵸, 맞아요.
하게 되겠죠?
맞아요.
그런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너무 좋아요.
그게 좀 미래, 미래지향적이고 이게 좀 선진국에서 하고
<laughs>
하고 있죠.
있는 그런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음,
네.
우리도 빨리 이거 어? 앞서 나가야 되는 상황이고, 특히 우리 타탄 레스큐도 컨셉이 딱 맞아요.
맞습니다.
어, 그래요?
그래서 광진구청에서 하는 일에 불러만 주시면은 언제든지 달려가서 어?
음. <laughs>
어, 감사합니다.
협, 협업을 하고 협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